안녕하세요. 오늘은 집에서 여러 해를 키운 꽃기린을 작은 화분으로 분갈이 해주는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처음부터 너무 큰 화분에 심었고, 그리고 흙도 좀 오래돼서 자꾸 과습이 되는 것 같아서 꽃도 좀 더 많이 피고 잘 키우기 위해서 화분에 맞는 작은 화분으로 옮겨 심는 그런 분갈이 영상입니다. 몇 해 동안 흙을 조금씩 보충해 주다 보니 화분이 굉장히 무거운 상태입니다. 흙도 많고, 꽃기린은 뿌리가 굵고 단단한 편이라서 어, 이렇게 뽑아주어도 뿌리가 그렇게 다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뽑아서 그대로 새 화분으로 옮겨 심어주면 됩니다. 꽃기린은 뿌리가 있게 심으면 웬만한 과습에도 잘 자랍니다. 그렇지만 어, 과습이 되면 좀 웃자라고 꽃이 잘 피지 않습니다. 그래서 과습이 되지 않고 배수가 잘 되도록 이렇게 흙에도 펄라이트하고 흙을 섞어서 배수가 잘 될 수 있도록 준비하였습니다. 옮겨 심을 꽃기린을 그대로 흔들리지 않도록 심어주면 됩니다. 흙을 채워줄 때도 꾹꾹 눌러 담지 말고 가볍게 이렇게 담아주면 됩니다. 나중에 물을 주게 되면은 자동으로 흙이 다져지기 때문에 이렇게 가볍게 흙을 담아주고 가볍게 다져주면 될 것 같습니다.
분갈이가 끝났습니다. 이제 물을 듬뿍 주고 원래 있던 환하고 바람이 잘 통하는 곳에 두어 다시 잘 키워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분갈이 초기에는 다른 때보다 물을 한두 번 정도 더 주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잎도 좀 떨어지고 꽃도 떨어지는 경우가 생길 것입니다. 분갈이 초기에는 자연적으로 생기는 현상이기 때문에 걱정을 그렇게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꽃도 이쁘고 또 집에서 잘 자라는 꽃기린 여러분도 키워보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